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한번 살던 집에서 2년 지나서 또 쓰면 뭐 재계약이라는 용어를 쓰든지 뭐하든지 간에 재계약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갱신계약으로 봐요. 뭐 금액이 변경됐든지 뭐하든지 재계약, 갱신계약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금액이 올라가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구계약서를 버리면 안 돼요. 구계약서에 있는 날짜부터 전입일자 이런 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구계약서 확정일자 받아놓고 그런 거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. 그거 그대로 그 최초 계약서도 전부 다 보관하고 있어야 돼요. 절대 구계약서 버리면 질문 내용을 한번 보셔야 되겠죠. 이렇게 질문 내용이잖아. 그렇지? 2년 후 보증문에서 뭐 재계약이든 뭐든 이건 재계약이라는 용어가 아니라 있던 집을 도로 사는 거기 때문에 갱신이라고 보는 거고. 예? 자, 그래서 갱신의 경우에는 이제 살기 싫으면 언제든지 3개월 뒤에 나갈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뭐 절대 중요한 거는 구계약서 절대 버리면 안 된다는 거.